그동안 고마웠어.
사망하셨습니다. 박가람 씨.
제발 선재만 살려주세요.
헤어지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지긋지긋해서 서로 견딜 수 없어서 헤어지려고 했던 거 아닙니까?
저보다 더 소중한 사람이에요.
기회를 드리죠. 단 조건이 있어요. 일주일 드리죠. 그 안에 김선재 씨와 헤어지세요.
이별. 그거 아파봤자 한순간이야. 떠난 나는 빨리 잊고 행복하게 살아.
우리 사랑하잖아. 사랑하는데 어떻게 헤어져?
사랑하지 않아. 내가 널 사랑하지 않아. 그냥 사랑하면 안 되겠죠.
김선재 씨 다음엔 죽을 수도 있습니다.
그때도 지금도 내 옆엔 박가람 단 한 사람뿐이니까.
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었을 거래요. 자기가 가람 씨를 선택한 거라고.
왜 몰랐을까? 넌 이토록 날 사랑하고 있었는데.